네, 선인장을 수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동영상은 패키지를 설명하는 그런 동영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실이 이제 어떤 게 들어갔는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따로 설명을 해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이제 표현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어떤 부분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는지, 어떤 기법으로 표현을 해야 되는지 초보자들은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일단은 이 선인장에서는 화분을 먼저 수를 놓습니다. 화분의 윗부분을 수를 놓아줄 거예요. 이 부분에 여기 이 칸에 있는 부분은 요 칸에 있는 부분은 체인 스티치로 해줍니다. 동영상 찍는 각도가 조금 어려워가지고 카메라 위치를 살짝 좀 바꿨어요. 상하 반전을. 자, 여기에서 나와서 그대로 쭉 체인 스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었다 뺐다를 많이 해주는데요. 넣었다 뺐다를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뜨면서 수를 놓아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이거는 뭐 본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하고 싶은 대로 맞춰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벌써 한 줄이 완성이 됐네요. 자, 여기서 한 줄 마무리 해주시고 바로 옆 칸, 옆줄에 체인 스티치를 해줍니다. 여기에서 처음 시작점이 너무 마무리한 부분에 딱 붙이게 되면은 이게 전체적으로 줄이 엉망이 될 수가 있어요. 처음 시작한 여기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좀 서로 간에 벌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여기 가운데 부분하고 양 끝 사이드가 비어 있는 거를 생각을 하시고 바늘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쭉 체인 스티치를 해주세요.
자, 여기 끝맺음 하실 때도 너무 여기 가운데 부분, 처음 한 곳에 가운데 부분에 맞춰서 하지 마시고 이 줄의 기준을 맞춰서 여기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꽂아주셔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부분 롱앤숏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롱앤숏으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보통 롱앤숏을 할 때 가운데서부터 시작을 하라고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이렇게 가상 쪽에서 가장자리 부분에서 먼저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길고 짧게, 길고 짧게, 길고 짧게 수를 놓아주시면서 촘촘하게 먼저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원단을 보시면 격자 무늬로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데요. 이 구멍 한 칸 한 칸 채워준다고 생각하시면서 수를 놓아주시면 롱앤숏이 조금 더 편하게 다가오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롱숏, 롱숏 하실 때 규칙적으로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보시면은 제가 짧은 거를 두 개를 수를 놨죠? 이런 식으로 불규칙적으로, 길이도 불규칙적으로 수를 놓아주시면은 자연스러운 롱앤숏이 표현이 됩니다. 좀 유의하시면서 수를 놓아주세요.
처음에 롱앤숏이 좀 힘든 이유가 그 규칙을 깨는 게 되게 좀 뭐랄까 어려워요. 자, 두 번째, 이렇게 첫 번째 칸을 다 해주셨으면은 두 번째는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이 첫 번째 칸에 사이사이에서 나와서 또 수를 놓아줄 거예요. 여기서는 굳이 롱앤숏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게 두 번째이기 때문에 그냥 꼭 롱앤숏을 유념하지 않으셔도 이렇게 길게 길게 수를 놓아주셔도 되고요. 짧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짧게 짧게 수를 놓아주시면 됩니다. 단지 주의하실 거는 여기 끝에 부분 불규칙하게 해야 된다는 거. 여기 시작 부분도 불규칙하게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사이사이 1단 1단의 사이사이에서 나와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끝나는 구멍에서 나오게 되면은 구멍이 심하게 보이기 때문에 롱앤숏을 하실 때 그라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거는 색깔이 원톤이라 괜찮은데 투톤이나 여러 가지 색깔을 섞어서 롱앤숏 하실 때는 구멍을 맞추지 않고 이렇게 사이사이에서 나와서 수를 놓아주셔야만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다른 패키지에서도 늘상 롱앤숏을 제가 할 때마다 늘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2단도 완성이 됐네요. 많이 어둡긴 한데, 자, 그 다음에 이제 3단. 끝부분이 점점 다가오잖아요. 끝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 외곽선에 맞춰서 수를 도와주시면 되겠죠? 모자란 부분은 나중에 이렇게 여기 꼭 굳이 안 맞추셔도 돼요. 왜냐면은 한 번 더 그냥 수를 놓아주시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보시면은 요 부분이 이렇게 비어있는 부분이 생기잖아요. 여기 이 부분은 한 번 더 그냥 수를 놓아주시면 됩니다. 한 번에 끝내지 않으셔도.
이제 선인장을 두 번째 지금 놓고 있는 중이에요. 첫 번째 선인장은 조금 너무 날씬해서 귀여운 맛이 없어가지고 좀 디자인을 통통하게 바꿔봤어요. 동영상을 한 번 더 찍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작품이 귀엽게 나와주면 이 정도는 감수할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수를 놓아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이제 비어있는 부분을 다시 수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이 실이 많이 짧아져서 다시 바꿔봤어요. 자, 이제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비어있는 부분을 채워주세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 채워주셨으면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꽃 부분을 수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 부분은 새틴 스티치를 해줄 겁니다. 우선은 가운데서부터 나와줄게요. 자, 이렇게 한 땀 수를 놓아주시고요. 바로 촘촘하게 옆으로 들어가셔서 같은 구멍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이때 조심하실 거는 너무 같은 구멍으로만 들어가게 되면 이 구멍이 굉장히 커져서 안 이뻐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번쯤은 이렇게 바로 아래 부분에 숨겨서 이렇게 수를 놓아주시는 것도 하나의 요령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수를 놓아주시면 이렇게 또 이 부분을 감싸주듯이 하면서 같은 구멍으로 들어가 주시면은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은 부채꼴 모양의 자수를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도 같은 구멍으로 안 들어가고 이렇게 밑에 부분으로 제가 들어가 줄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또 바로 옆으로 이 외곽선 따라서 바늘 나와주시는 거 잊지 않으시고 수를 놓아주셨으면 합니다. 꽃 모양을 이쁘게 수를 놓아주셔야겠죠. 이렇게 해서 꽃잎 하나 마무리 해주시고요. 빨갛고 귀여운 꽃이 꽃잎이 완성이 됐죠. 자, 이런 식으로 나머지 4개도 수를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꽃잎 부분을 다 수를 놓으셨으면 수술 부분도 수를 놓으셔야죠. 여기는 프렌치 넛으로 두 번 감기를 해줄 겁니다. 이렇게. 요 가운데 부분을 가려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수를 놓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수술 부분까지 완성을 시켰습니다. 이번에는 선인장 몸체 부분을 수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세 부분으로 나누어 놨는데 처음에는 가운데 부분을 수를 놓을 겁니다. 세틴 스티치로 진행을 하고요. 여기 끝에서부터, 화분 쪽 끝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일자로 채워나가 주시면 됩니다. 촘촘하게 채워나가 주세요. 이런 식으로 쭉 여기까지 제가 미리 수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거의 이제 끝부분까지 갔죠? 여기서는 꽃잎이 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하나의 세팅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그대로 세팅해 주시고요.
반절 이제 여기 꽃잎을 기준으로 양옆을 반으로 나누어서 이런 식으로 술을 놓아주시면 됩니다. 여기 또 촘촘하게 술을 놓아주셔야겠죠. 굉장히 좁은 구역이기 때문에 좀 신경을 써서 술을 놓아주셔야 되고요. 이 부분 마스터 하시면은 여기 양옆 부분도 수월하게 술을 놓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점점 좁아지니까 거기에 유의를 하셔서 술을 놓아주시면 됩니다. 이 많이 좁은 부분은 바늘이 마무리 해주실 때 이 꽃잎 아래 부분으로 바늘을 넣어주시면은 좀 더 쉽게 깔끔하게 술을 놓아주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또 반대로 돌려서 반대쪽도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여기까지만 이렇게 술을 놓아도 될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술을 짠! 이런 식으로 술을 놓아주시면 되고요. 같은 방식으로 양옆을 새틴 스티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인장 몸체까지 다 술을 넣으셨으면 이번에는 가시를 표현을 해줄 거예요. 이 가시 같은 경우에는 약간 가시도 불규칙적으로 술을 놔서 좀 귀여운 느낌이 들게끔 술을 놓을 겁니다. 스트레이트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가장자리 부분은 그 도안에 나와 있는 대로 이렇게 술을 놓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놓아주셨으면 여기 가운데 부분은 아마 세팅한 그 몸체에 술을 놓았기 때문에 좀 잘 안 보이실 텐데 그 도안을 참고로 하셔가지고 최대한 비슷하게 술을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굳이 비슷하게 술을 놓지 않더라도 본인의 느낌을 살려서 술을 놓아도 괜찮겠죠.
꼭 이제 선인장이 가시가 불규칙하게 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 이제 일률적으로 놓게 되면은 가시 같은 그런 느낌이 안 나가지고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하나 수를 놔줄게요. 약간 좀 모자란 듯 하니까 이렇게 끝에 부분도 약간 다른 첫 부분만 도안에 맞춰가지고 수를 놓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수를 놓은 거에 기준으로 맞춰가지고 가시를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한 군데 더 수를 놓을게요. 근데 여기 가운데 부분은 두 개의 가시를 수를 놓게 제가 도안을 그렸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완성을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글자 부분하고 나머지 여기 바닥 부분 백스티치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스티치는 이제 그냥 이 선에, 그 도안 선에 맞춰서 백스티치 해주시면 되세요. 여기 O자도 그냥 동그라미로 백스티치 해주시면 되고요. 백스티치를 하는 방법 지금 하고 있는 이거를 보시고 따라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기법 동영상을 보시면서 따라 하셔도 됩니다. 어렵지 않은 기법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쭉 가셔서 백스티치로 마무리, 글자까지 마무리 해주시고 바닥까지 술을 놓아주시면은 선인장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닥과 글씨와 바닥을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은 선인장은 모두 다 표현이 끝이 났습니다.